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영광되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몸과 마음과 뜻과 생명까지 다 바쳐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기름 부어 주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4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예수님과 사랑을 나누는 가정, 가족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신약 성경에서 가장 행복한 가정이 어느 가정이냐 그러면 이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 이 삼남매의 가족을 들 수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이 가정은 아름다운 가정이었고 행복하고 또 사람들에게도 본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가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가정이 뭐 부자였냐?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도 안 계셨습니다. 베다니라는 작은 마을에서도 가난한 그러한 가난하게 사는 그러한 가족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삼남매가 서로 의지하면서 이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보세요. 다른 가정들보다 더 행복하다. 왜 그 환경이나 그 형편이나 처지를 보면 행복할 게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다른 가정들보다 더 행복한 가정이라고 할 수 있었을까? 이 삼남매는요, 한결같이, 그러니까 세 사람이 다 삼남매가 모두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여러분, 이것처럼 행복한 게 없어요. 사람의 행복은 어떤 부자라든지 뭐 높은 자리에 있다든지 사회적으로 뭐 잘 나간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세요. 마약을 했다, 사고를 쳤다, 도박을 했다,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돈 많은 사람들의 자녀들, 그 손자들, 그 자손들이 여러분 미담을 남기고 사람들에게 막 덕이 되고 그런 소리 들어보셨어요? 별로 못 들어봤잖아요. 참 문제 일으키고 사고치고, 예? 술 마시고 사고 내고 도망치고 폭행하고 마약하고, 그런 소리들이 많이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거는 세상 사람들 볼 때는 행복할 것 같아, 얼마나 좋을까 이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 가정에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가장 힘든 그런 상황이 왔는데 삼남매 중에 가장처럼 여기던 그 나사로가, 두 명은 딸이고 여자고 한 명은 아들이잖아요. 이 나사로가 병에 걸린 거예요. 그것도 위독한 거예요. 죽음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려운 문제가 터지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십니까? 그럴 때가 있잖아요. 분명히 예수님 잘 믿고 있는데 기도도 잘하고 예배도 잘 참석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하는데 고난이 찾아온단 말이에요. 이럴 때 사람들은 그러죠. 아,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겼지? 아, 왜 나한테만 이렇게 어려움이 오는 거야? 실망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러한 어려움, 그러한 고난이 왔을 때 오히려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떤 분이 친구를 이렇게 몸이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에 있어갖고 때때로 뭐 치료도 해주고 이제 같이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다 부정적인 말이, 그리고 자기가 제일 어렵고 제일 힘들고 제일 죽을 것 같은 그런 사람처럼 자기를 얘기를 해요. 제가 그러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각 사람마다 다 자기가 최고 어렵다 그런다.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봐라. 너는 두 눈 멀쩡하고 나는 두 눈도 못 보고, 야, 어머니 누워 계시고 아내도 저러고 있는데 밥 한 끼 차려줄 수 없다. 너는 밥도 해주고 반찬도 해줄 수 있고 얼마나 행복하냐. 맨날 자기가 제일 힘들대. 그러니까 웃어요. 그 사람이 그런 거예요. 어려움이 왔을 때 그 고난만 생각하고 있으면 내가 제일 불쌍한 사람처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순간적으로 막 세상을 떠나기도 하고 그냥 자기를 학대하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근데 그렇지 않아요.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고난이 왔을 때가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마리아의 가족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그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첫째, 헌신된 가족이에요. 이들은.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렇게 삼남매거든요. 이 삼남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넉넉한 생활이 아니에요. 집안이 가난해요. 그런데 예수님을 극진히 영접하고 대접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이 베다니에 자주 가셨어요. 또 베다니에 가실 때마다 이 삼남매의 가정에 찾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이 남매는 예수님이 찾아주시는 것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왜 그러잖아요. 집이 가난하고 힘들고 먹고 살기도 어렵고 뭐 집도 그냥 막 후질구리하고 막 그러면 누가 찾아오는 것도 싫잖아요. 특히 어려운 사람, 예? 좀 윗사람 막 이런 사람들 찾아오면은 다 싫잖아요. 근데 이 삼남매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님 오신다 그러면 막 그냥 마을 밖에까지 쫓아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예수님이 가시면요, 정성을 다해서 대접하고 섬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 마태복음 10장 40절에서 42절에 보니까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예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역하는 사람들을 대접하면은요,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일하는 일꾼들을 영접하면은요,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심지어 소자 하나, 작은 어린아이 하나를 대접하고 냉수 한 그릇 줘도 그것을 상을 잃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접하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받을 상급을 같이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면 어떻겠어요? 그 하늘의 상급이 얼마나 크겠어요? 사람들 볼 때에는 부모도 없어, 가난해, 예? 거기다가 지금 이제 나사로는 병까지 들었어. 얼마나 불쌍해 보였겠어요. 그러나 이들은 하늘나라의 상을 쌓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성도들 중에는요, 주의 종들이나 아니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일꾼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전에 제가 전도사 때나 주일학교 교사할 때나 막 이렇게 보면은요, 심방 가거나 어디 가거나 막 너무 반갑게 맞이해주는 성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귀찮아해요. 안 왔으면 좋겠다 그래요. 요즘 사람들이 왜냐면 심방 간다 그러면 안 와도 된다고. 심방 해달라는 사람이 없어요, 요새는. 예수님을 영접하듯이 정성을 다해서 영접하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받을 상급을 같이 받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어느 날 문 밖에 있는데 나그네들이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 나그네들을 생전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쫓아가가지고, 아우, 나그네님들 여기 잠깐 계세요. 제가 음식을 차려오겠습니다. 드시고 가세요. 가서 그냥 양을 잡고 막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가지고 옵니다. 그랬더니 나그네들이 아, 그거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떠나는데 그 떠날 때 보니까 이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라 천사들인 거예요. 천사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나그네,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대접을 한 거예요. 근데 부지불식간에 천사를 대접을 하게 된 겁니다. 이 사건으로 어떤 복을 받았어요? 100세에 이삭을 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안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서로 대접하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상대방에게도 좋지만 여러분 자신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마리아의 이 삼남매 가정이 하나님 앞 예수님을 어떻게 섬겼느냐? 첫째, 마리아는 그 집의 막내였잖아요. 막내요. 근데 이 마리아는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렸다 그랬어요. 항상 얘기하지만 300데나리온이라는 돈은 장정 한 사람이 300일 동안 일을 해야지 버는 돈이에요. 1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에요. 그게 얼마짜리예요, 그게? 하루에 요즘에 막 인건비 비싸갖고 15만 원, 20만 원 받으면 20만 원이면 600만 원, 600만 원. 600만 원 맞나? 예? 6천만 원? 6천만 원이지, 6천만 원. 그 6천만 원짜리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거예요. 예? 그것뿐만 아니에요. 예수님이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면은요, 그 말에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그 발 앞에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말씀을 열심히 경청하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향유를 드려서 기쁜 것보다도 그 앞에 앉아서 그냥 열심히 말씀을 경청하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너무.
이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향유를 주님 앞에 부어드렸다는 것은 예수님을 그만큼 뜨겁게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사랑하게 되면은요, 물질이 아깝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연애할 때 그러셨잖아요. 예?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다 주고 싶잖아요. 돈이 없는데도 뭐 사주고 싶잖아요. 사줬는데 또 사주고 싶잖아요. 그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돈을 잘 쓰는 사람이 있어요. 막 뭐라 그러죠? 기분파. 예? 그냥 기분만 맞춰주면 돈을 펑펑 막 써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인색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은 주님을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약하다는 뜻입니다. 마리아는 자기 전 재산을 주님 앞에 다 드렸어요. 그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 그 언니 마르다는 어떻게 했느냐? 이 마리아의 언니 마르다는요, 봉사와 섬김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시면은요, 부엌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래갖고 열심히 막 음식을 만든 거예요. 그냥 뚝딱뚝딱 뚝딱 뚝딱. 막 뭘 해드리면 우리 예수님 맛있게 드실까? 그거에만 정신이 팔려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갖고 음식을 열심히 준비하느라고 너무 바쁘고 분주해요. 예? 이게 말씀 듣는 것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대접하겠다는 그 마음, 그 열정과 그 준비성, 그 대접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것이 아름다운 마음이잖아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와서 말씀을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그쪽을 선택하라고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섬김, 그것도 역시 칭찬받을 만한 신앙이라는 것이죠. 마르다는 자기 오라비가 죽었을 때에, 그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예수님이 찾아오시니까 그때 이런 말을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누가 이 고백을 했다고요? 마르다가. 다 주무시는 거 아니죠? <laughs> 마르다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러니까 음식 만들고 뭐 주방에서 일만 한다고 해서 믿음 없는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할 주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 주님 앞에 내 생명까지 다 바칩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모든 것을 하겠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 삶 전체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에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이러한 고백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사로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뭐라고 했냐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우리 친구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너는 내 친구야. 어? 현수가 너는 내 친구다. 경래야 너는 내 친구야. 천예야 너는 내 친구다. 이야, 이거 얼마나 신나요. 나사로에게 너는 내 친구야. 우리 친구 나사로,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 성경에요, 나사로가 뭐 주님을 위해서 뭐 했다든지, 뭐 나사로가 뭐 어떤 신앙 고백을 했다든지 이런 얘기는 없어요. 사실 성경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라고 부르실 때에는 그 나사로 역시 누이들 못지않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11절에 보면요, 이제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다음이에요. 여기 뭐라고 하냐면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었더라. 나사로 까닭에. 나사로가 뭐 했다는 얘기는 없어. 근데 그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사로는요, 죽어서 무덤에 들어갔다가 예수님이 살려주셔가지고 다시 살아난 사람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나사로를 보기만 해도, 야, 저 사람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서 썩은 냄새가 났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셨대. 야, 저 사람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이러면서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 이 삼남매의 가족들처럼 온 가족들, 여러분의 온 가족들이 헌신하는 가족이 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우리 모두가 복된 사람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가 다 있잖아요. 마리아는 자기 향유를 드렸고 말씀 듣는데 전념했고, 마르다는 음식 만들어서 대접하는데 전념했고, 나사로는 전도하는데 전념을 했고, 그래서 우리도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 같은 가족들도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은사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왜 너는 나처럼 안 해? 이러지 말고 우리 모두 마음을 합쳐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이제 물질을 드릴게. 너는 음식으로 대접해라. 너는 나가서 전도해라. 우리는 기도할게. 다 구성원들이 각자 자기 위치에서 사랑하고 섬기는 삶에 힘을 쓴다면 우리 가족들도 나사로의 가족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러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크게 두 번째로 병든 나사로를 우리가 봐야 합니다. 이 삼남매의 기둥 역할을 하던 나사로예요. 근데 병이 들었어요. 그것도 위독해요. 죽어가고 있어요. 서로 의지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이 나사로가 죽는다는 것은 큰 슬픔이요 고독이에요. 여러분이 의지하던 사람하고 헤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 여러분이 평안한 그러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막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자매들은요, 예수님께 사랑을 보냈어요. 예수님만 계시면 우리 나사로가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믿은 거예요. 그걸 마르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세요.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주께서
보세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아세요? 지금 나사로가 죽게 됐다고 사람을 보냈어요, 예수님에게. 근데 예수님이 오 그래? 그럼 빨리 가보자 이러지 않으시고 이틀을 더 그곳에 계시다가 가셨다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 가신 거예요. 죽은 다음에. 그 마르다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가까이 모신다는 것은 기도예요. 기도. 항상 예수님과 기도로 소통하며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을 주님 앞에 다 아뢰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이 가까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환영을 해야 오시는 거예요. 이 마리아와 마르다는 문제를 예수님께 다 말씀을 드렸어요. 3절 보세요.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병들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오라버니가 병들었다고 분명하게 예수님 앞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에게 닥친 문제들, 내 가정에 닥친 문제들, 여러분이 안고 있는 그런 아픔들, 슬픔들 다 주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믿음이라 이 말입니다.
문제들은 내가 안고 있으면은요 해결이 되지 않아요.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주님 앞에 맡겨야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는 그냥 끌어안고 있으면 그냥 점점 점점 곪아가지고 나중에 터져버리는 거예요. 예? 그 염려를 주님 앞에 맡겨버리면 주님이 수술할 건 수술하시고 뜯어낼 거 뜯어내시고 깨뜨릴 거 깨뜨리시고 봉합할 거 봉합하시고 그래갖고 주님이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그 염려 내가 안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염려는 사탄이 타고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여러분이 근심하고 걱정하고 탄식하고 앉아 계세요 보세요. 마귀가요 썩 마음속에 들어와요. 그래, 야, 너 살아서 뭐하니? 야, 너처럼 비참한 인간이 어딨니? 야, 너 교회 다닌답시고 맨날 교회 쫓아다니더니 꼴 좋다. 사탄이 들어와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 한 가지의 문제도 붙잡고 앉아있지 말고 주님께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크게 세 번째. 예수님의 이제 반응을 보세요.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야. 이 병은 오히려 이 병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가 영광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제자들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죽어서 냄새나는 그 나사로를 내가 가서 살릴 건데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보면서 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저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게 증거가 돼가지고 영광을 얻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나사로의 죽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통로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의 고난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예.
여러분의 질병, 여러분의 가난, 여러분의 아픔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통로가 된다니까요. 아이고, 아멘 좀 하세요.
아멘.
아유, 안 그런 것 같은데. 이 삼남매의 가정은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세요? 예수님 없이 사실 수 있어요?
살 수 없죠? 그러면 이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처럼 하나님 앞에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정도 예수님이 안 계시면 우린 절대로 살 수 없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의 가정도 이 삼남매처럼 무슨 문제든지 다 기도로 주님께 말씀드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내 가진 역량을 다 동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살면 주님께서 죽었던 나사로까지 살려주셨잖아요. 여러분의 아픔, 고통, 슬픔, 고난, 그 문제 주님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죽은 자도 살리셨는데 뭐 그것도 썩은 냄새 나는 사람을 살리셨는데, 예? 그보다 더 심한 문제가 어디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형통하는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들 모두가 이 마리아의 가족들처럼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살게 하시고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 이 삼남매가 부모도 없고 가난하고 어려운 가정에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누구보다도 부자였습니다. 예수님, 우리도 가진 것 없고 부족한 것 너무나 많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누구에게 뒤처지지 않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들이 마음을 같이하고 뜻을 모아서 한 믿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맡겨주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같이 이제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의 가족들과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으로 기도합니다. 주여!